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 싸움을 걸어왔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쓰러졌다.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바짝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였다. 싸움이 치열해지면서 전세가 사울에게 불리해졌다. 활을 쏘는 군인들이 사울을 알아보고 활을 쏘자 그가 화살을 맞고 중상을 입었다. 사울이 자기의 무기 담당 병사에게 명령하였다. 네 칼을 뽑아서 나를 찔러라. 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능욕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그러나 그 무기 담당 병사는 너무 겁이 나서 찌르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자 사울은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어졌다. 그 무기 담당 병사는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자기의 칼을 뽑아 그 위에 엎어져서 사울과 함께 죽었다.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사울의 무기 담당 병사가 이렇게 죽었다. 사울의 부하도 그날 다 함께 죽었다. 골짜기 건너편과 요단강 건너편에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인들이 도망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은 것을 보고 살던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쳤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여러 성읍으로 들어와서 거기에서 살았다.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이 죽은 사람들의 옷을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들은 사울의 목을 자르고 그의 갑옷을 벗긴 다음에 블레셋 땅 사방으로 전령들을 보내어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들의 신전과 백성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하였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사울의 갑옷을 아스타롯의 신전에 보관하고 사울의 주검은 벳산 성벽에 매달아 두었다. 길앗 야베스의 주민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한 일을 전해 들었다. 그래서 그들의 용사들이 모두 나서서 밤새도록 걸어 벳산까지 가서 사울의 주검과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로 돌아와 그의 주검을 모두 거기에서 화장하고 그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야베스에 있는 에셀나무 아래에 묻고 이레 동안 금식하였다.
사회적으로 부러워할 만한 지위에 있는 아버지가 아들이 그 지위에 어울리는 학교에 진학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는 아들과는 상의도 없이 단 몇 주 만에 수속을 밟아 아무도 모르는 외국으로 보냈습니다. 어린 나이에 그곳에 버려진 아들은 제대로 된 공부도 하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수년 만에 한국에 들어왔답니다.
그런데 자기가 유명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름 있는 대학에 다니는 것으로 알려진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체면 때문에 아들을 가짜 인생을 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체면은 죽어야 끝나는 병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사울도 끝까지 자기 체면만 차리다가 죽습니다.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서 사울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에게 패배하여 도망합니다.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길보아 산에서 엎드러져 죽었고 사울의 아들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사울도 활에 맞아 중상을 입어 살 희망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사울은 무기 든 자에게 그 칼로 자기를 찔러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모욕당하지 않게 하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그는 죽이지 못했고 이에 사울은 자기 칼 위에 스스로 엎드러지며 죽음을 선택합니다. 이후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 못 박아 모욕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막으셔서 이스라엘 군대와의 전쟁에 참여한 것을 피했지만 사울은 이 전쟁을 통해 그동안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예언하셨던 것과 같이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지 않았다면 사실 벌써 오래전에 사울과 그 군대는 블레셋에게 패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동안 다윗을 통해 이스라엘 군대가 패배하지 않도록 막으셨습니다. 다만 이제 하나님의 계획하신 때가 다하여서 다윗은 전쟁터에 오지 못하였고 사울은 마지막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한 영에 휘둘리는 사람에게 합당한 최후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울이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기의 체면에만 집중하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사울은 무기를 들고 사울을 돕는 사람에게 자기 마지막을 다음과 같이 부탁합니다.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에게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사울은 그동안 자기가 행한 수많은 불의한 행동과 지혜롭지 않은 통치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한 것은 생각지 않고 죽기 직전까지 자기가 모욕당하는 것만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모욕당하지 않으시는 것을 우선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 삶의 목표가 주께 영광 돌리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